2013년 7월 10일 뷔의 첫 단독 로그. 짝짝짝짝. 오늘은 첫 로그인 만큼 하루 일과가 아닌 나의 공개 전, 데뷔 전의 이야기를 하겠다. 모두 나의 공개 전 이야기가 궁금할 것이다. 단체 로그 찍을 때 6명만 나왔을 뿐이지 사실 나도 있었다. 나는 카메라에만 안 나왔을 뿐이지 벽에 기대서 형들을 계속 지그시 바라보고 있었다. 다시 말해서 나는 쭉 우리 멤버들과 같이 있었다. 확신한다.
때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 여러분 사랑해요.
아, 그건 제 역할이라니까요.
해줘. 해줘.
그리고 졸업송 때 입은 지민이의 교복, 그거 사실 내 거다. 지민이가 나 잘 때 몰래 입고 나갔다.
이젠 해방이 커피와
안녕하세요, 뷔입니다. 나이는 19살이고요. 방탄에서 비밀 변기를 맡고 있습니다. 급할 때 저한테 오세요.
급할 때 찾는 그런 남자, 이런 말씀이신가요?
이런 남자입니다.
머리가 진짜 다를 뻔.